유아야, 오늘 어디 가요?
보라카이.
보라카이 가요? 우리 가족 여행 가는 거죠?
네.
우리 그럼 재밌게 놀아볼까요?
네.
<laughs> 출발!
그래.
비행기를 약 5시간 타고 1시간 30분 버스를 타고 다시 20분 정도 배를 타야 하는 그야말로 산 넘고 물 건너야 도착할 수 있는 보라카이입니다. 그럼 다시 오픈한 보라카이 여행 시작해볼까요?
유아야, 여긴 바다야. 이것 봐.
이곳이 바로 세계적으로도 아름다운 해변으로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화이트 비치입니다. 6개월의 휴식기를 가져서인지 물이 굉장히 투명하고 맑게 느껴졌습니다. 하얗게 이어진 백사장에는 여유가 묻어났어요. 화이트비치의 밤 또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다만 호객행위가 좀 많은데 무시하시는 게 좋아요. 커피 한잔 하고 싶으시다면 화이트비치에 스타벅스도 있고요. 에어컨은 나오지 않지만 망고 케이크와 커피가 맛있는 현지에서 유명한 카페인 카페 델솔도 추천드려요.
물고기 잡으러 출발!
출발.
보라카이의 바다와 하늘은 영상에 다 담기지 않을 만큼 푸르고 투명했습니다.
날씨도 습한 편이 아니어서 너무 쾌적하고 좋았어요. 이번엔 보라카이에서 꼭 타야 한다는 세일링 보트를 보여드릴게요.
하트.
바람을 타고 달리는 요트 그물에 앉아 바다를 가르는 세일링 보트.
빨리 가자!
뭘 빨리 가! <laughs>
선셋에 맞춰 탑승하시길 추천드려요.
와, 그래가 그래. 있겠다.
밑에 봐. 밑에. 바닷속이 정말 멋지지?
와, 그러다가 고래가 있겠다.
고래가 있겠어?
탑승 시간은 30분 정도이며 저는 인당 20불에 이용했습니다.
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야, 뽀뽀.
이번엔 디몰을 소개해드릴게요. 디몰은 화이트비치와 연결되어 있으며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 등이 가득한 쇼핑 거리입니다. 그리고 아이들 모기가 걱정되신다면 부착용 벌레 퇴치 패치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. 가격은 12개에 132페소로 우리 돈 3,000원 정도입니다. 피부에 바로 부착하기 부담스러우시면 옷에 부착해도 안 떨어지며 향도 좋습니다.
안녕, 저는 유아예요.
<laughs> 뭐라고?
저는 유아예요.
아, 그렇구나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뿅, 뿅. <laughs>
아이고, 넘어졌네.
이야!
아, 그리고 시티몰은 비추천입니다. 비포장 도로를 30분을 달려야 하는데 정말 힘들었어요.
이번 여행 즐거웠어요? <laughs> 신청이. <laughs> 그럼 이제 빠빠이 하자.
빠빠이!
빠이빠이.
빠빠이!